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수 영탁 씨와 관련해서 안타까운 소식을 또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영탁이 예천양조죠. 본인이 광고 모델로 활동했던 예천양조와 영탁 막걸리의 예천양조와 갈등을 빚고 있지 않습니까? 상표권 분쟁 등으로 갈등을 빚고 있어서 지금 다툼이 있는데, 영탁이 예천양조의 대응과 관련해서 명예를 훼손당했다. 그리고 공갈 협박을 당했다고 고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고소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 결과 예천양조가 혐의가 없다고 결정을 내린 거예요. 강동경찰서가 지난 3일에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말하자면은 영탁의 고소 주장이 틀리고 예천양조가 혐의가 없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검찰에 송치를 하지 않은 겁니다. 무혐의 결정을 내렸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무혐의 결정과 관련해서 또 영탁이 이렇게 납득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의 신청을 제기키로 한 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영탁 어머님의 갑질, 예천양조 무혐의 처분, 영탁 이의신청 반박. 경찰의 조사 결과에 문제가 있다, 틀렸다라고 하면서 영탁 측이 또 이의신청을 하기로 한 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사의 제목도 있습니다. 영탁 어머니의 150억 요구, 예천양조 불송치. 말하자면 검찰에 넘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경찰 수사 결과에 혐의가 있으면 송치를 하는 거고요. 혐의가 없으면 불송치, 송치하지 않는 거예요. 사건이 되지 않는다고 검찰에 넘기지 않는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 영탁이 이의신청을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오늘 뉴스장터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탁 측의 이 사건과 관련한 대응 방식이에요. 예천양조와의 갈등 부분에서 영탁은 한 번도 예천양조 주장을 인정한 적이 없어요. 결과적으로 경찰 수사 결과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천양조가 광고 모델료 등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150억, 3년간의 150억 원을 요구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사실무근이라고 하고 일체 대응하지 않았습니까? 그 주장과 관련해서 공갈 협박, 공갈미수, 그리고 명예훼손 등으로 고소를 한 거예요. 내가 명예훼손을 당했다. 공갈을 당했다. 어머님의 전화를 걸은 것은 60대 후반에 이 판단 능력이 없는 어머니를 이용해서 광고 모델 계약을 다시 하려고 했던 예천양조가 어머니를 상대로 공갈 협박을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고소를 한 고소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 결과 예천양조가 혐의가 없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낸 것과 관련해서 영탁 측은 또다시 이렇게 이의 신청을 하는 겁니다. 예천양조와의 갈등 과정에서 영탁 측은 소속사 밀라그라는 한 번도 어떤 사실도 인정한 적이 없어요. 경찰의 수사 결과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의 신청을 한 거예요. 말하자면은 법리 판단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공갈 미수 부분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서 다른 법률로 해서 이의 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게 영탁 측에서 오늘 뉴스장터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탁 측의 이 같은 대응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거다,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영탁은 이 상표권 분쟁은 물론이고 음원사재기 부분에서도 한 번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음원사재기 같은 경우는 지난 2019년 미스터트롯의 경연 직전에 한 피해자가
음원사재기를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당시에 소속사는 물론이고 영탁도 사실 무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경찰 수사 결과 음원 사재기가 사실로 확인이 돼서 송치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소속사의 대표가 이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다만 가수 영탁은 여기에 개입한 적이 없다. 알지 못하는 사실이다라고 이렇게 한 내용까지가 있어요. 말하자면은 영탁 측은 음원사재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사실 무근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오자 대표는 사실이다 라고 인정을 했고 영탁은 모르는 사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 이후에 일부 언론에서 단톡방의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음원사재기 내용을 영탁도 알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단톡방 내용이 나왔을 때도 영탁은 또 전혀 모르는 일이다. 그 단톡방의 내용은 매니저와의 방송 일정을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그냥 무심코 이모티콘을 보낸 것이지 음원 사재기와 관련한 내용을 이야기하는지를 몰랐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말하자면은 영탁과 영탁 측은 이렇게 상표권 분쟁과 음원 사재기와 관련해서 한 번도 어떤 사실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다 틀렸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주장도 틀렸고 경찰 수사 결과도 틀렸고 경찰입니다. 딱 하나 인정하는 것은 음원 사재기와 관련해서 경찰 수사에서 영탁이 무혐의 처분받은 것만은 인정합니다. 영탁도 이것을 인정하고 영탁의 팬들, 찐팬들, 이들은 이 경찰 수사 결과 음원사재기의 영탁이 무혐의 처분 받은 부분만을 인정하면서 영탁은 물론이고 영탁의 팬들이 그리고 일부 유튜브들이 이 경찰의 무혐의 처분이 있었기 때문에 영탁은 음원사재기와 관련해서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이렇게 요 부분만 인정하고 나머지 부분은 다 부정을 합니다. 지금 경찰 수사 결과 공갈 협박과 관련해서 예천양조의 공갈 협박 명예훼손과 관련해서 무혐의 처분한 것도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거는 잘못됐고 음원사재기 영탁이 무혐의 처분한 거는 맞고 요게 전체입니다. 그래서 영탁은 일련의 어떤 사건과 관련해서 인정한 사실은 음원사재기의 무혐의 영탁이 알지 못했던 무혐의 처분 외에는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탁의 팬 여러분들은 영탁은 음원사재기와 관련해서 아무 잘못이 없다. 왜 영탁에 대해서 일부 방송에서 녹화분을 통편집하느냐. 영탁은 죄가 없다. 물론 이 사건도 그때 당시에 고발인이 다시 이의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까? 경찰에. 영탁도 음원사재기를 알고 있었는데 왜 불송치했느냐? 불송치 결정과 관련해서 이의 신청을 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수사를 하고 있어요. 이제 결론은 뭐냐면은 음원사재기와 관련해서 이 이의신청 재수사와 관련해서 이제 혐의가 드러날 경우는 뭐 결정적으로 영탁이 어려움을 겪는데 이 무혐의와 관련해서 영탁 측은 물론이고 영탁을 응원하는 일부 유튜버하고 팬들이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주장함에 따라서 이 사건이 거꾸로 간다, 더 수렁에 빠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싶어요. 이 연예인들은요, 사회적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공인이라고 합니다. 설령 음원사재기와 관련해서 경찰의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하더라도 자신의 노래를 소속사 대표가 음원사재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사과하고 그리고 자숙하는 기간을 갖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 음원사재기는 물론이고 예천양조와의 상표권 분쟁과 관련해서도 일체의 어떤 사과를 했다든가 인정을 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영탁이 더 수렁에 빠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사과할 것은 사과해야 하는 공인의 입장에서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은 다 부인을 하고 자신에게 일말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만 인정을 해서 팬들은 물론이고 일부 유튜버들이 이것을 주장하면서 왜 영탁에게 음원사재기를 뒤집어 씌우느냐, 그리고 왜 일부 언론이나 그리고 방송사가 영탁 출연을 거부하고 있고 또 영탁의 녹화분을 통편집하느냐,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들이 영탁을 더 어렵게 수렁에 빠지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말하자면 강동경찰서가 영탁 측이 제기한 예천양조의 명예훼손 공갈미수 혐의와 관련해서 무혐의 처분한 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또다시 영탁 측이 이의 신청을 하면서 반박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납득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의 신청 반박을 하는 영탁 측의 대응과 관련해서 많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뉴스장터가 영탁과 관련한 이 안타까운 이야기, 영탁과 관련한 음원사재기, 그리고 상표권 분쟁과 관련해서 영탁 측의 대응이 잘못됐다. 말하자면 사실관계를 하나도 자기 자신들에게 불리한 것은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에게 유리한 한 부분을 가지고 왜 영탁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냐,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오히려 영탁을 더 수렁에 빠지고 다시 재기해서 이 영광, 말하자면은 미스터트롯의 선우로서의 그 엄청난 인기를 다시 재생시킬 수 있는 그 기회마저 잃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영탁이나 영탁 측은 문제가 사실관계가 드러난 부분은 물론이고 또 도덕적이면서도 윤리적인 문제가 있으면은 인정을 하고 사과하고 어떤 자숙의 시간을 갖는 것이 맞고요. 더 중요한 것은 팬 여러분들도 맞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내 사람이기 때문에 응원하고 내 사람은 옳다 이렇게 주장하게 되면은 어려움에 빠져있는, 수렁에 빠져있는 영탁을 더 수렁 속에 밀어넣는 결과다. 특히 일부 유튜브 같은 경우는 밑도 끝도 없이 영탁이 옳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이런 주장은 오히려 영탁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영탁을 더 어렵게 만든다. 말하자면은 재기의 기회마저도 놓치게 하는 결과가 나오는 그런 결과가 있을 것 같아서 안타까워서 오늘 뉴스장터는 영탁과 관련해서 영탁이 예천양조를 상대로 고소를 제기한 공갈미수 명예훼손 사건과 관련해서 예천양조가 잘못이 없다라고 하는 결론과 관련해서 또다시 영탁이 이의신청을 하고 반박을 한 부분에 대해서 이런 문제가 있다는 점을 좀 정리, 분석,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